자, 이렇게 또 하고, 이게 최종적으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렌더링을 할 때 사실 좀 위치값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얘를 어느 위치에서 렌더링을 걸어야 될지 그런 것도 좀 이제 고민이 되죠.
아이디
카메라를 자, 이렇게 해서 저 밑에서 올라올 때는 자, 여기서 지금 안 보이죠.
이 기능은
전체 구간을 좀 잡아주고 싶은데, 자, 이럴 때는 자, 카메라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처음에 카메라 위치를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리고
카메라가 이제 여기 있어요. 카메라가 있는데, 자, 카메라를 꺼내 가지고 뭐 이렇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생성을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perspective에서 자, 구도를 맞추고요.
아래
그 상태에서 컨트롤 C를 누르면 이 view 자체가 카메라 view가 돼요.
이 삼각형
자, 그래서 다른 view로 보면은, 자, perspective에서 보면은, 자, 카메라가 지금 요 용을 자, 바라보고 있죠. 자, 오른쪽은 카메라 view고요. 그래서 자, 따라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타겟이 있죠. 자, 타겟이 있는데, 자, 그러면 요 타겟이 용을 따라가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 다시 헬퍼를 꺼내고 요 타겟을 헬퍼에다가 링크를 걸어 볼게요.
연결을
자, 링크를 걸어보고, 자, 다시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자, 이제는 카메라가 자, 용을 따라가죠.
밑에 보면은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를
자, 타겟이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이렇게 카메라의 위치를 또 조절을 키를 줘서 좀 해줘야 되겠죠. 뭐든지 다 완벽하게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 자, 그리고 타겟이 사실 지금 약간 벗어났어요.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구도에 가운데 오게끔, 자, 타겟에도 키를 줄 수가 있고요.
이 구도에 가운데
카메라에도 키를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올라가는, 이거보다 더 한 몇 사이클 더 이렇게 연장을 시켜서 더 오랫동안 연출을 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가까이
포인트 밑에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줌인했다가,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카메라가 좀 빠지게 된다면, 자, 이렇게 멀리 가게끔,
이제부터는 이 포인트가 포인트가 포인트를
멀리 가면서 이렇게 가는 연출을 할 수가 또 있겠죠.
포인트가
가까이 있다가 멀리 날아가는 거죠.
플레인의
자, 이런 식으로도 또 구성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를.